안녕하세요, 만선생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계속되는 유니버스 오픈. 자, 저는 언제쯤 이 유니버스의 끝을 볼 수 있을 것인가? 일단 오늘은 이제 영상을 제 방에서, 원래는 이제 거실에서 좀 이제 앉아서 찍었는데 제 방에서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자, 유니버스 열 팩, 자, 이렇게 좀 놔두고 열 팩입니다. 자, 랜덤으로 중간중간 것들을 뽑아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팩. 자, 일단 뒷면 깔끔합니다. 기스 하자 없는 것 같고요. 먼지. 음, 어, 조금 기스인가? 어, 약간 커팅에 점이 약간 있는데, 어, 다행입니다. 에이알 카드. 자, 그러면은 앞에 세 개가 에이알 카드가 아닐까. 여기 앞 제가 방-, 방금 처음에 두 번째 카드를 골랐는데 에이알 카드들은 보통 몰려 있으니까 앞에 세 개를 먼저 까보겠습니다. 어, 그렇죠. 에이알 카드 러브로스. 자, 그럼 요거까지 에이알. 아, 근데 가끔씩 이제 에이알 세 개들 사이에 여기 이제 히카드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. 자, 한번 봅시다. 이것도 뒷면부터 혹시나 히카드일 확률이 있으니까. 뒷면 상태 괜찮고, 어, 센터링 상태도 뭐 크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자, 그러면 요 녀석 어떤 카드가 있을 것인가? 오우, 마그마 미러 카드. 오, 요거 제가 없던 것 같은데, 어, 좋습니다. 자, 뒤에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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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란색이네요. 에이알 카드. 아, 찬란한이구나. 전지충이 사이에 끼어있던 녀석이 전지충이었네요. 그럼 전지충이 하나 끼고 네 번째가 다시 에이알인가? 찬란한 카드가 끼고 에이알일 수 있겠죠. 요것도 뒤에 보면, 아, 이게 상태들이 왜 이러지? 여기 이제 커팅 하다가 이제 잘못 잘린 듯 한데 이거 히카드면 조금 안타깝겠네요. 어, 노란색 다행입니다. 에이알 카드. 앱솔. 앱솔도 많은 녀석이라, 어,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는 게 조금 안타까운 현실이기는 한데, 음, 워낙에 이제 공정하자가 많다 보니까 고레어만 아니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요거 후면 괜찮아요. 뒷면 아주 깔끔하거든요. 어, 기스 없는 것 같고, 고레어였으면 좋겠는데 기라티나네. 음. 자, 요렇게 이 뒷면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, 아, 안타까움. 요거는 이제 기스는 없는데 좀 쏠려 있네요. 쏠려 있어서, 자, 봅시다. 음, 요거는 리피아. 자, 아직 히트카드 두 개 안 나오고 있는데 에스알, 추가 에스알이나 유알, 자, 그 다음에 에스에이알이 안 나오고 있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요 뒤에, 자, 뭔가가, 아, 이게 브이스타 같기도 하고 에스에이알인가 싶기도 하고, 아, 일단 그냥 트리플 레어네요. 음. 아직도 이제 브이스타 에스에이알과 triple rare 브이스타랑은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 세 팩 중에 히카드가 두 개가 들어있다는 얘긴데, 자, 봅시다. 오늘은 어디 좋은 카드를 하나 획득할 수 있을라나? 자, 금색 떴습니다, 여러분. 자, 일단은 여기 끝에 보니까 기라티나는 아니에요. 자, 이거 후면부터 보자. 후면 상태 좋아요. 괜찮아요. 자, 조금 센터링이 여기가 좀 왼쪽으로 쏠리기는 했는데 기스나 이런 게 없으니까 이거 지금 디아루가였으면 좋겠다. 그러면 디아루가면 사신 끝납니다. 하나, 둘, 셋! 오케이! 디아루가. 와, 드디어 여러분들 제가 사신 울트라 레어, 유니버스 울트라 레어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센터링이 또 앞면은 또 앞면이 보니까 많이 아쉽네요. 이게 뒷면도 아쉽긴 했는데 센터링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어, 하지만 이제 제가 직접 뽑았다는, 제가 직접 뽑은 디아루가라는 그 성취감이 있습니다. 오. 자, 이로써 저는, 어, 또 전종에 한 발 앞으로 다가가게 되었습니다. 야, 이게 결국은, 어, 네 가지 카드들 전종을 다 해냈네요. 네 가지 울트라 레어 전종을 해냈습니다. 자, 아직 이제 에스에이알이 남았는데 에스에이알은 서포터, 제가 서포터 에스에이알이 많이 없어서 아직 남은 게 서포터들이라서 요거 에스에이알인가? 아, 그러네요. 에스에이알인데 뭐냐? 아, 뒷면도 확인하고, 요 녀석은 센터링, 어, 상태 좋구요. 센터링 상태 좋거든요. 기스 없고. 자, 뒤에 살짝 보자. 번호가 이백이십육 번. 요렇게 생긴 게 뭐였더라? 누구니? 누구니? 아, 루카리오. 얼박시한 루카리오. 요 녀석도 제가 몇 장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또 앞면 센터링은 또 왜 이러지? 뒷면은 괜찮았거든요. 좌우가 괜찮아 보였는데 앞면이 센터링이 또 살짝 왼쪽으로 쏠렸네요. 음. 자, 그래도 뭐 디아루가가 나왔으니까 그렇죠? 음. 자, 일단 찬란한 나왔고 에이알 세 개 나왔고, 그러면 나올 녀석들은 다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그렇죠? 펄기아. 음. 자, 이렇게. 자, 오늘은 소득이 있네요. 어, 오랜만에 오리진 디아루가. 자, 이거 나온 김에 제가, 어, 잠시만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다 모인 카드들을 저기 있는데, 자, 제가 앨범에다가 요렇게, 아이고, 요렇게 넣어놨는데 좀 빼서 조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디아루가, 그 다음에 가운데 아르세우스, 살짝 겹쳐놓는 게 더 멋있겠다. 오른쪽에 펄기아, 그 다음에 아래쪽에 기라티나까지 이렇게, 어, 유니버스를 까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그 그림, 드디어 한국판으로도, 어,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펄기아가 두 개, 아르세우스 한 개, 디아루가 한 개, 기라티나 일곱 장이 모였는데, 음, 여기에 이제 제가 여기저기 좀 보관을 해놨는데 일단 이렇게 <laughs> 기라티나는 참 많아요. 좀 골고루 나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찌됐든 자, 이렇게 네 가지, 어, 울트라 레어를 오늘 다 모았다 라는 소식을 또 전해드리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남은 게 몇 장이냐, 여섯 장의 카드가 남았는데 여섯 장 모두 서포터네요. 제가 평소에 서포터를 조금, 음, 서포터를 막 전문적으로 모으고 그러진 않기 때문에 서포터를 조금 등한시 했는데, 어, 그 벌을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떻게 여섯 개가 없는데 그게 전부 다 서포터인지. 음. 자, 그러면 이제 저는 서포터를 언제 다 모을 수 있을 것인가, 요 숙제만 남은 것 같고, 아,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소득이 요거 하나 있었네. 요 이제 저 홀로 카드 마그마, 제가 홀로 카드를 또 모으다 보니까 요 녀석이 없었는데 이제 홀로 카드도 이제 그럼 두 종 남은 것 같아요. 두 종의 홀로 카드가 남은 것 같고, 어. 자, 그럼 이제 전종까지 홀로 카드 두 개와, 어, 서포터 카드 여섯 개 이렇게 남았네요. 자, 일단 그럼 오늘 영상은, 음, 행복하게, 자, 이렇게 전지충이 저리 가고 완성된 사신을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